여기까지 하셨으면 조립하기 전에 여기 키위에 이렇게 무늬를 먼저 만들어 줄게요. 무늬는 진한 밤색실 이용해서 돗바늘을 이용해서 수를 놓을 거예요. 자, 얘는 매듭 짓지 않고요. 뒤쪽에서 뜨개판에서 이렇게 매듭 없이 끝까지 딱 빼지 마시고요. 끝을 살짝 잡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뜨개판 사이로 실을 이렇게 숨겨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실이 딱 고정이 되죠. 이 상태에서 딱 고정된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할까요? 음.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수를 놔주시면 돼요. 음. 좀 자유롭게, 너무 또 핸드메이드니까 규칙적이지 않으셔도, 규칙적이지 않아도 좀 자유롭게 이렇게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는 취향대로. 자, 이런 식으로 키위 무늬를 수 놓을게요. 뒤쪽은 이렇게 됐어요. 음. 너무 실을 잡아당기면 거기가 또 쪼글쪼글해지니까 실을 좀 이렇게 펴가면서 수를 놓으시면 돼요. 나중에 조립하고 나서 수를 놓게 되면은 속에 있는 솜이 삐져나오니까 음, 조립하기 전에 이렇게 미리 수를 놓고 시작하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수를 놓고요. 안쪽에다가, 안쪽에서 실 정리를 어떻게 하냐면은 매듭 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늘땀 사이로 처음에 시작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혹시 모르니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돗바늘을 이용해서 위아래 모두 다 해서 마흔두 코거든요. 그래서 각 코에 하나씩 감침질을 해주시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요렇게 전체를 한꺼번에 이렇게 떠주시지 마시고요. 뒤쪽에 있는 이랑에다가 이렇게 실을 걸어주세요. 얘는 전체를 다 하셔도 돼요. 이렇게 키위 부분은 전체를 다 바느질 하시고요. 얘는 이랑에다가 바느질을 할 거예요. 감침질로 그냥 해주시는데 실을 잡아 당겨 가면서 깔끔하게 되도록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코 이랑이랑 위에 사슬 머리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침질을 해주세요. 여기 이랑에다 하면 앞쪽 이랑이 이렇게 라인이 살아 있어서 모양이 조금 더 보기 좋게 돼요. 자, 이렇게 감침질이에요. 몸통 부분은 이랑에다가 하고요. 위에 노란색 부분은 전체 코에다가 이렇게 한 코씩 일 대일로 한 코씩 잡아서 해주시면 돼요. 감침질로 이렇게. 자, 아래 코가 스물한 코겠죠. 스물한 코만큼 감침질을 해주시고요. 아이고, 실을 느슨하게 하지 마시고 꾹꾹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laughs> 너무, 아, 여기 방음이 안 돼서 <laughs> 바깥 소음이 너무 다 들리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까지 이렇게 왔어요. 스물한 코, 아랫단 여기 스물한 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랑이 살아 있어서 살짝 더 꺾이는 느낌이 들죠. 음, 그냥 했을 때보다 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모서리 부분은 원래 코가 없는데 여기 다음 위쪽으로 올라가는 데랑 여기랑 사이를 한 번 더 떠서 아까 우리 스물한 코 마지막 코에 이렇게 같이 바느질을 한 번 더 해주세요. 거기가 구멍이 생기기 쉽거든요. 그런 다음에 위쪽도 우리 일부러 여기 조금 어렵지만 사슬 산에다가 코를 주워서 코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슬이 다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뒤쪽 이랑에다가 실을 걸어서 한 코 한 코 감침질을 해주세요. 음. 자, 실을 꼭꼭 잡아 당겨 가면서 해주세요. 음. 제가 너무 말이 없나요? <laughs> 바느질에 집중하느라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일단 바느질 틀어놓고 그냥 바느질을 끝까지 하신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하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자, 하시다가 혹시나 바느질 방법이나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 있거든요. 라나돌스 창작연구소라고. 거기 오시면은 기초 동영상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 나무 회원 되시면은 지난 함께 뜨기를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거기에 캐릭터 인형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만들 때 동영상이 있으니까 그런 걸로 참고해서 인형 만들기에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마지막 코까지 왔고요. 여기는 입 벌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위아래 코 사이 요 기둥에도 한 번 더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거기가 구멍이 안 생기도록 이렇게 해서 코너 부분 조금, 코너 부분 여기 좀 꼼꼼하게 한 두어 번 바느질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매듭은 얘도 별도로 매듭을 짓는 게 아니라 요거 했던 것처럼 뜨개판 사이로 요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자, 음. 한번 해서 조금 불안하시면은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어디로 갈까요? 그냥 직진할까요? 거기 옆에는 공간이 없네. 네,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가도 되고요. 뜨개판 사이로 숨기는 게, 실을 숨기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실을 정리하시고요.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음. 여기 일 항에다 했더니 여기 밑, 위아래 다 이렇게 겉으로 남아있는 이랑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꺾임이 자연스럽게 돼요. 됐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단 진행할게요. 다음, 다음 동영상에서 그 다음 단 진행할게요.